여기에요?
음, 하마터면 엉뚱한 집 들어갈 뻔했어.
네, 어서 오세요.
콜라에다가 바로 먹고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둘이
화장실이 어딘가요?
응? 밖에 오른쪽으로 올라가세요.
원래 똑같은 가격으로 우리 주문이나 모르는 안 주고.
아, 이 항아리가 여기 있으니까 진짜 이쁘네.
아, 그래요?
느낌이 확 살아나는데.
누가 예약했나 예약. 예약해놔 어떻게
그럼 문저리는 바로 회를 뜨는 거예요?
응?
문저리는 회를 바로 떠?
운전이 이제 비축해 놓은 거예요. 얼른 걸 비축해갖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장날 보니까 많이 나오던데.
사철. 지금요?
예.
지금 운전이 없어요.
어, 지난주에 영광장 갔더니 팔던데. 살아있는 거?
운전이가 아니겠죠. 운전이가 살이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없어요, 없어.
어,
살 자체가.
겨울 지나면 살이 다 빠져버리는구나.
그렇죠, 지금. 겨울에는 없어요. 겨울에는 살 자체가 없어.
어,
사장님 거.
아, 막걸리로 하는구나.
오래 하셨나 봐요.
시어머니 때부터 제가 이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아, 사장님 이십오 년째고.
시어머니까지 하면은 시어머님이 이제 원조죠, 원조.
음, 음,
그래갖고 이쪽으로 다 퍼진 거예요.
이 집에서 시작해가지고.
그 자리 그대로예요.
아, 그런 것 같아. 아니, 아까 저기서 사거리에서 현수막 보고 들어왔는데, 잘못하면 저기 봉, 봉 뭐?
아, 그랬어요?
글로 갈 뻔했다니까?
어디요?
요 뒷집.
아, 거기는 이제 집을 내놓고 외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음, 집을 내놨지.
아, 외지 사람들이 와서. 음, 막걸리 빠는구나.
음, 아니, 살균 효과 좋지.
맛있게 무쳐, 무쳐주세요.
아이고, 내 손도 안 이쁜데 왜 그럴까?
아니, 맛있을 것 같아. 손이 뭐 음식을 맛있게 하는 손 같아.
아,
와, 아, 엄청 빠르시구만. 아, 고춧가루를 쓰는구나. 그게 막걸리 식초예요?
아, 우리 집에 처음이세요?
네,
특이해갖고.
좋다. 어떤 데 가면 그냥
어?
숟가락이나 이런 걸 갖고 비벼주는데 손으로 비비니까.
아, 우리는 뭐 끼고 못해.
예. 그리고 또 위생장갑 있잖아. 비닐장갑 끼고. 우리는 영 그게 마음에 안 들거든.
음,
아, 향긋하니 좋네.
음, 저 맛이죠. 저 맛이에요.
아, 침 넘어간다. 씨.
아, 저 맛이지.
아, 손맛이지. 음.
막걸리죠.
근데 뭘 넣길래 색깔이 분홍빛이 나오지?
오디, 복분자.
아하.
드셔보세요. 에? 아이고, 못 사고. 여기 먹는 물 주전자예요. 에? 네. 주전자 먹는 물이에요.
아, 예.
네. 그래서 먼저 한 점 하시고 나중에 밥 비벼 먹는 거예요. 에?
예.
참기름.
그럼 막걸리를 한 잔 해야 돼요? 소주를 한 잔 해야 돼요?
이제 거기 막걸리 궁합이 잘 맞죠?
음. 그럼 막걸리 하나 주세요.
막걸리 드려요?
예.
아, 진짜.
야, 핸들 안 잡는 게 이게 좋구나. 막걸리 한- 반주로 한 잔 해도 되고.